렛츠 브롤 여러분 안녕하세요, 제코입니다. 저는 브롤스타즈 데스메치 애쉬 대 칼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 게임 시작합니다. 첫 번째 게임은 이제 첫 번째 게임은 애쉬가 애쉬 대 칼인데요. 칼은 첫 번째 칼과 애쉬는 첫 번째 맞대결입니다. 그렇습니다. 첫 번째 맞대결로 제저하시면 첫 번째 맞대결은 누가, 첫 번째 라운드는 누가 우승할지 완전 궁금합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첫 번째 라운드, 첫 번째 애쉬가 아웃커트에서 첫 아웃커트에서 얻었습니다. 두 번째 아웃커트에서는 누가 될지, 두 번째 아웃커트에서는 누가 될지, 일 대일부터 애쉬가 두 번째 아웃커트 모두 찾아서 애쉬가 먼저 앞서갑니다. 점수 이 대 영. 다음 줄 가시죠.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. 애쉬, 애쉬가 또 우승하면 칼이 엄, 점점 더 유리, 불리해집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첫 번째 라운드를, 첫 번째 라운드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첫 번째 라운드, 이제, 첫 번째 라운드는, 두 번째 라운드는 누가 이길지, 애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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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가 첫 번째 라운드, 두 번, 첫 번, 첫, 아, 첫 아웃커트를 얻었습니다. 두 번째 아웃카스는 누가 될까요? 두 번째 아웃카스는 누가 될까요? 두 번째 아웃카스는 누가 될까요? 두 번째 아웃카스는, 두 번째 아웃카스는 애쉬가 승리하면서 애쉬가 더 앞서갑니다. 점수 사 대 영. 다음 줄 가시죠. 두 번째, 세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. 세 번째 라운드는 애쉬가, 애쉬가, 애쉬가 또 점수 얻으면, 점수 얻으면 칼이 점점 더 불리해집니다. 그렇습니다. 애쉬와, 애쉬와 칼 중에 누가 이길지 점점 더 고민되는데요. 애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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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가 첫 아웃카스 얻었습니다. 두 번째 아카스는 누가 될까요? 두 번째 아카스는 누가 될지. 첫 번째 아카스는 누가 될까요? 두 번째, 첫 번째 아카스는 누가 될까요? 두 번째, 두 번째 아카스는 어떻게 하면서 애쉬가 더 앞서갑니다. 점수 육 대 영! 다음 경기 가시죠. 두 번째 라운드, 세 번째, 네 번째 라운드 시작합니다. 네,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누가 우승할지 점점 더 고민되는데요. 애쉬는, 애쉬는 쉬, 쉬는 기회를 선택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칼도 쉬는 기회를 선택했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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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애쉬, 애쉬지, 애, 애쉬냐, 아니면 칼이냐. 결과는요, 결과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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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칼이 먼저 아크스 썼습니다. 두 번째 아웃컨트 선수는 누가 될까요? 두 번째 아웃컨트 선수는 어, 어떻게 될지. 칼이 승리하면, 칼이 승리하면, 칼이 첫 득점 성공하게 됩니다. 애쉬가, 애쉬가, 애쉬가 먼저, 애쉬가 먼저, 아크, 두 번째 아크 선수 얻었습니다. 마지막 아크 선수가 될지. 두 번째, 두 번째 아크 선수 어떻게 될지. 두 번째 아크 선수는 누가 될지. 네, 애쉬의 샌즈들이 소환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세쉬, 세지, 센, 엔, 애쉬냐, 아니면 칼이냐. 결과는요, 결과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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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칼이 승리하면서 애쉬를 따라가고 있습니다. 점수 칠 대 이. 다음 전 가시죠. 다음 라운드 시작합니다. 네, 그 이제부터 시작인데요. 이제부터 시작인데요. 이 세상을, 이, 애쉬는 쉴드 기어를 없이 사용한다고 합니다. 칼은 계속 쉴드 사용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쉴드, 쉴드가, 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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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쉴드가, 쉴드, 쉴드. 아, 애쉬, 애쉬가 먼저 아칸투스 얻었습니다. 두 번째 아칸투스 선수는 누가 될지. 두 번째 아칸투스는 누가 될까요? 네, 샌디는 또 소환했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애쉬, 애쉬는, 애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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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 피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애쉬는, 애쉬는 영양제 과제 쓰면 더욱더 강해지는데요. 아, 애쉬는 저, 영, 영양제를, 영양제를 사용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애쉬, 애쉬, 애쉬가 승리하면서 애쉬가 더 앞서갑니다. 점수 구 대 이. 다음 전 가시죠. 다음 전지 시작합니다. 네, 이제부터 더, 더욱더 진지한, 진지, 진지한 정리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네, 그렇습니다. 애쉬가 승리할지 아니면 칼을 승리할지. 결과는요, 결과는, 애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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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. 아, 칼이 아, 먼저 아컨 선수 얻었습니다. 두 번째 아웃컨 선수는 누가 될까요? 두 번째 아컨 선수는 누가 될지. 결과는, 결과는요, 네, 칼, 칼, 애쉬가 칼을 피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아카시스를 들어갔으니까요. 이번에 애쉬가 뭐, 애쉬가 두 번째 아카시스를 얻었습니다. 마지막 아웃카스타스는 누가 될까요? 마지막 아웃카스타스는 누가 될지. 저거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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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는요, 저거는, 애쉬가 승리하면서 마지막 챔피언, 마지막 챔피언십에 진출했습니다. 저희는 챔피언십에 다시, 챔피언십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